예, 됐습니다. 출석 체크 됐습니다.
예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침 일찍 수업 시작하시느냐고 다들 아주 부시시한 얼굴이신 것 같은데 상쾌하십니까? 네, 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가평으로 귀농 귀촌이죠. 귀촌 한 지가 한 17년 차 되는 용추역에서 나무를 만지고 있는 한인수라고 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만드실 도마 목공 수업을 지금 진행할 예정인데요. 다들 이런 소포 받으셨죠? 네, 받으셨을 거예요. 그리고 다들 뜯어보셨나요? 네, 다 뜯어보면 이런 형태 키트가 되어 있겠죠? 다 뜯어보셨어요? 다들 왜 대답들이 없으세요? 그래서 얼굴들이 다 표정이 다 굳어 계시는데? 네, 맞습니다. 좋은 아침이에요. 그죠? 맞아요. 요새 며칠 비가 많이 와서 막 우울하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아주 굉장히 날씨가 막 해도 막 비치는 것 같고 그래서 너무 좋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시골에 사는 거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날씨를 매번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. 서울에 살 때는 저도 사실 뭐 오늘이 흐린지 무슨 뭐 맑은 날인지 비가 오는지 잘 몰랐었는데 시골에 살다 보니까 날씨에 민감할 수밖에 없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날씨가 이렇게 좋은 날씨가 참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구나 하는 걸 알았습니다. 사실 우리 목공이라고 지금 하고 있지만 사실 이런 목공이 많은 사람들이 목공하면 어떤 걸 떠올리세요? DIY? 아니면 무슨 뭐 공장에서 뭐 목공 만드는, 가구 만드는 거? 뭐 이런 생각이 많이 하실 텐데 사실은 저처럼 이렇게 시골에 와서 취미생활 비슷하게 하는 목공을 많이 하시는데요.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DIY라고 해가지고 주문 가구 그래가지고 무슨 그 자기 그 집에 딱 맞는 그런 가구를 많이 하셨어요. 근데 그게 뭐 좀 변화들이 뭐 자연 목공 뭐 이렇게 더 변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감성 목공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. 그죠? 아, 이거 도마 좋겠다. 이거 도마도 여러분 센스 있다면 그렇다고 해서 무슨 합판 쪼가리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MDF 뭐 이런 거 가지고 하시면 안 되고요. 좀 보시면 알아요. 그 자연목 같은 그런 그 폐자재를 갖다가 도마를 만드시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대충 가셨나요? 여러분들 가시는 동안 심심하지 않으시라고 제가 굉장히 떠들고 있습니다. 다 가셨으면 이제 오일 칠할 거예요. 오일. 오일 한번 칠해보세요. 오일. 다 터셔야 돼요. 털기 싫으시면 일회용 휴지로 한번 다 닦아주세요. 그래야 돼요. 그래야 그 미세먼지가 모공을 지금 막고 있거든요. 거기에 기름이 들어가야 돼. 그러니까 나무에는 현미경으로 보면 구멍이 뻥뻥뻥뻥 나 있어요. 근데 그 뻥뻥뻥 나 있는 구멍을 지금 먼지가 메꾸고 있다고요. 그래서 만지면 매끄러운 거예요, 지금. 갈면서 보면 더 매끄러워 보이죠? 근데 털어내면 좀 덜 매끄러워요. 털어내세요. 아니면 이렇게 놓고 수건으로 탁, 탁 쳐서 이렇게 털어내셔도 돼요. 수건으로 탁, 탁 쳐서. 그래서 다 이렇게 털어내시면 그 다음에 안 갈리는 부분 좀 갈아도 좋고요. 털어내세요. 이렇게 털어내세요. 털어내셔야 돼요. 이따 하시면 그럼 못합니다.